여기서 저 좋은 멜로디도 나오고 어, 여기 땅끝 마을에 오니까 정말 그 참, 야, 우리나라가 이렇게 좁구나 하는 것을 느끼면서도 이 바다로 보면 이렇게 넓은 너무 나라가 또 우리나라구나 하는 것을 내가 느껴서 정말 우리가 저 긍지를 갖고 한번 저, 저, 저 하자고, 예. 그래서 나는 저 정말 어, 우리 저 땅끝 마을에 사시는 분들 긍지를 갖고 어, 여기가 여기서 서울까지 천리요. 서울서 저기 그 저 저 그 저 무진까지 이천리. 그래서 삼천리 돼야. 예. 아, 그래서 삼천리 금수강산인데 우리 삼천리 금수강산이 정말 어, 이상스럽게 일본 놈들한테 그동안 핍박을 받고 또 미국의 장난에 의해서 이렇게 갖고 우리나라가 통일이 안 되는데 통일만 되면 정말 이거 저 여기서 그냥 땅끝에서부터 저기 무진까지 그냥 가보는 거예요. 예? 예. 아, 내가 노래를 잘 하지는 못하지만 노래를 하나 하는데 저 삼포 가는 길이니?
예, 삼포로 가는 길. 어.
삼포로 가는 길. 삼포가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이상향이야, 이상향. 예.
음.
내가 살고 싶어서 가장 살고 싶은 데가 어디냐? 삼포. 삼포. 그러니까 삼포가 이거 땅끝이요.
어, 그렇지. 여긴 땅끝, 해남 땅끝.
예. 예. 어. 내가 땅, 내가 삼포 노래를 한번 해볼게.
예.
예. 예.
아, 삼포로 가는 길. 어, 군수님 한번 노래 한 곡 좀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앵콜송이 있으면 한 곡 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포로 가는 게. 예. 예.
자, 한번 갈까요? 갑시다. 자, 다 같이 박수! 레디, 에이!
바람 부는 저들길 끝에는 삼포로 가는 게 있겠지. 굽이굽이 산길 걷다 한 발 두 발 한숨만 나오네. 아, 뜬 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 정금이 소식 좀 전해주렴. 나도 따라 간다고
아서.
사랑도 이제 소용없네. 삼포로 나는 가야지.
아, 잘해요. 전국에서 순창 군수님이 노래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서.
저 산마루 쉬어가는 길소나 내 사연 전해 듣겠소.
아,
정든 고향 떠난 지 오래고 내 님은 소식도 몰라요. 아, 뜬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 정금이 소식 좀 전해주렴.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 사랑도 이젠 소용없네. 삼포로 나는 가야지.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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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야. <laughs> 그래요? 자, 뭐가? 아이, 구, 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 아유.
이제 오늘 처음 왔는데.
예.
처, 처음 봤어?
이 오빠 오늘 처음 봤는데.
순창! 자, 순창 하면, 아, 근데, 내가, 내가, 내가 군수가 중요한 거 아니야. 순창 하면 고추장. 고추장이 왜 좋냐?
나 고추장 맛 배기시오.
그, 저, 고추장은 우리, 저, 우선 밥맛을 좋게 해요. 그래갖고는 우리 면역력 강화에 최고예요. 면역, 면역력 강화에는 가장 좋은 것이 인삼, 사포닌이라고 하는데,
얘기하고 있는데 뭘 놀아 놀기는.
누구요?
안녕하세요.
아, 자, 가만히 있어봐. 야, 아니, 가만히 있어봐, 좀. 어, 저기, 저, 몇 년, 여러분들이 정말 보, 그, 코로나 일구, 코로나 일구를 반영, 저, 그, 그, 자, 두, 두루? 아, 자, 그, 그, 노래를, 그, 여러분들 깜빡 죽어불게 내가 만들 테니까, 해? 어. 고래사냥! 고래사냥!
갑시다.
술 마시고 노래하고 눈을 쳐봐도 가슴에 하나가 슬픈 우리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모두가 돌아앉았네. 자, 우리 떠나자 동해 바다로 삼등 삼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한밤에 꿈꿨던 꿈의 세계는 아침에 일어 잊혀지지만 그래도 생각나 내 꿈 하나로 예쁜 고래 한 마리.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삼등 삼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우리의 사랑 해진다 해도 모두 한꺼번에 이룬다 해도 모두들 가슴속에 두려신다 예쁜 고래 하나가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시간처럼 소리치는 고래 잡으러. 자, 우리 떠나자 동해 바다로 삼등삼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아니, 무슨 교수님이 이렇게 노래를 잘하신대요? 노래 연습만 하셨나봐요. 응. 가만있어 봐. 이제 정리 좀 하고. 응.
한번 해보니 조금 숨기면 하늘인 줄 알게.
오빠도 가볼게. 재미없구나.
날마다 울고 눈물에 강대고 말 못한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러워 울고 간다. 달래강 내 닮은 사람, 날마다 울고 눈물에 강대고 말 못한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러워 울고 간다. 달래강 내 닮은 사람, 달래강 내 닮은 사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아니, 야, 어, 정말 오늘 한 곡 더 하셔도 돼요. 네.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응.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어, 오빠, 오빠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왜냐면 거리 두기도 중요하지만 이, 이, 이.
거기까지.
내가 바보야. 커서 선곡해 주세요.
아, 오빠 그 사진 찍고 실래요.
내가 바보야.
왜 사진 찍고 그래?
으, 진성.
다, 다 내 맘이지. 나도 사진 찍으려면 찍게. 그건 아니야. 기념 사진은 저, 저, 저 나무나 찍고 이런 거나 찍어. 어디 사람은.
어, 우리 성님 노래 너무 잘하시네. 응? 노래방 가고 돈 무지하게 썼겠어. 응? <laughs> 그래도 괜찮아. 이런 데 와갖고 스트레스 한번 싹 풀고 가셔.
눈시울을 적시면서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어, 제가 그 방금 전.